양치할까?
옳지.
양치할까?
옳지.
알아서 올라가. 귀여워. 양치. 옳지.
표정이 왜 그러냐고. 어, 눈치 보여. 엄마 작업 좀 할게. 알았지? 망부석이야 뭐야. 아이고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옳지. 거기 있어. 옳지, 옳지. 아이고 예쁘네. 자. 주디 눈곱이 좀 많네. 눈곱 좀 떼야겠다. 주디야, 너 눈곱부터 떼자. 눈곱부터 떼고 놀아줄게. 알았지?
응, 잠깐만. 옳지, 옳지. 에, 알았어, 알았어. 눈곱만 뗄게, 눈곱만. 알았어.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그냥 방송. 주디 방송. 방송. 안 무서워하지? 그래도 좀 편하게 하는 거야. 응. 옳지, 옳지. 알았어.
하나도 안 편해 보이는데?
뭐야? <laughs> 왜 그래, 오늘?
<laughs>
옳지, 옳지.
주디 간식 줄게. 그거 하면 간식 줄게.
저 잘하잖아. 잘하면서 왜 그래?
잘하네. 오늘따라 왜 그래?
오늘따라 왜 그래? 응? 눈곱만 떼자는데? 이거 하면 간식 줄게. 엄마 간식 줄게. 알았어. 눈곱 많아. 막 일어났잖아, 우리 애기. 옳지, 옳지. 이상하네. 아빠 있어서 그런가? 옳지, 옳지. 됐어, 됐어.
아이, 잘했다.
됐어.
간식 먹자. 기대하는 거 이렇게. <laughs> 귀여워.
오늘 간식은 황태. 짠.
아이고 좋아. 맛있어요.
양치할까?
알았어?
양치할까?
알았어? 옳지.
알아서 올라가. 귀여워. 양치. 옳지. 아.
<laughs> 이거 너무 귀여워. 꼼짝. 아, 옳지. S.
됐어, 됐어. 아이고, 아이고.
옳지. 간식 먹어야지.
옳지. 엄마 간식 준대, 주디야.
옳지. 아유, 예뻐.